이번 제삼 회 이후 포럼은 피해 여성들의 용기 있는 고백으로 이어지고 있는 어, 미투 운동의 경과와 더불어 피해자 지지를 위한 우리의 위드유를 독려하는 자리로 마련하였습니다.
성폭력이라는 사회 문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는데요. 우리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를 위해서 어렵게 자신의 상처와 아픔을 알리고 계신 피해자분들의 용기에 진심 어린 응원을 보냅니다. 저는 이 미투 운동이 단지 유행이 아닌 사회적 무브먼트가 돼서 더 건강한 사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Me Too, with you.
피해자 정말 그 지푸라기라도 잡힐 심정으로 오기 때문에 그분들의 그 정말 마음과 상태를 좀 헤아려 주시고 이분들이 이 차, 삼 차 피해를 겪지 않도록 하는 게.
이러한 여러분들의 함께함 그리고 어, 지지와 연대, 아마 이것이 한국 사회를 바꾸는 큰 힘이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위드유 릴레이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이러한 의미에서 어, 저희 정려원 배우님께서 아시죠? 마녀의 법정 마이듬 검사님께서 오늘 이렇게 저희랑 함께 하시는 걸로 예, 여기에 오셨습니다. 여기 저기 검사님께서 위드유 같이 외치면서 예, 한번 하겠습니다. 네.
With you. 감사합니다.
위촉장 배우 정려원, 여성폭력 예방과 근절을 위하여 한국여성인권진흥원 위드유 홍보대사로 배우 정려원님을 위촉합니다.
안녕하세요. 정려원입니다. 우선 여성, 한국여성인권진흥원 위드유 홍보대사가 된 것을 너무나 기쁘게 생각합니다. 솔직한 심정으로는 마음이 무겁기도 합니다. 제가 작년에 마녀의 법정이라는 드라마를 통해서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배우게 됐습니다. 단순히 그 마이듬이라는 인물을 작품 속 캐릭터로 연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캐릭터를 통해서 드라마가 시청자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여러분들께 바르게 전하고 싶었습니다. 사회에 만연한 성범죄 문제와 이상적 해결안을 제대로 보여드리고 피해자분들께 용기와 위로를 드리고, 드리고자 하는 마음에 저희 마녀의 법정 스태프들이 네, 열심히 찍었습니다. 예, 피해자 사례는 정말 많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여러 가지 방식으로 알게 모르게 사회에서 그것이 관용되고 묵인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성과 아동에 대한 성범죄는 물론 조직 내 상하관계 안에서 발생하는 성범죄에 대해서도 우리 모두 가볍게 인지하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성범죄에 해당하는 모든 처벌이 강화가 되어서 피해자분들이 용기를 내서 피해 사실을 알린다는 것이 가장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피해자분들의 용기가 결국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피의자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받는 것은 물론 피의자가 적법하고 강력한 처벌을 받아서 피해자분들이 조금이나마 마음의 위로가 되실 수 있는 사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이 작은 목소리가 큰 울림이 돼서 법적으로나 사회적 인식이 개선되어 성범죄율이 줄어들길 바랍니다. 아까 그 포스트잇을 작성하면서 제가 그 대사항들을 날지 못하는 독수리들에게라고 쓰게 됐어요. 사실 다 날 수 있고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 벼랑 끝에 몰렸을 때 날지 못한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저희 모두가 이 캠페인, 이 무브먼트를 통해서 다 함께 날 수 있는 그날까지 저도 많이 배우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